우리 주님의 평화가 이 시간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따뜻한 온기가 되어줄 수 있는 겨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날 때마다 따뜻함을 느끼고 서로가 위로가 되고 겨울이 겨울이 아닌 듯한 느낌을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받으면 참 좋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힘, 그 양육을 하면서 이 힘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는데요. 이 힘에 관한 글을 찾다가 흥미로운 글을 읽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글을 좀 요약해서 소개해드리면, 그 힘에 관한 사람들의 생각이 근본적으로 바뀌기 시작한 게 언제이냐면, 증기기관의 발명이 마력, 우리가 보통 뭐 자동차를 일컬어서 몇 마력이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마력을 숭상하는 시대를 열었고, 뒤이어 찰스 다윈은 진화 연구를 통해 신, 곧 하나님과 혈연 관계에 있던 인간을 동물의 일원으로 재배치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인간다움을 구성했던 정신적 가치들은 다 뒤로 물러나고 주로 힘으로 표현되는 속성들이 전면으로 나서게 되는데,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적자생존, 우승열패, 또 약육강식이라는 경쟁의 논리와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힘, 즉 경쟁력이 최상의 가치라는 생각이 인류의 의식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일제시대 통치자들이 한국인들에게 힘을 권장하기 시작한 건 침략 전쟁에 한국인의 힘을 동, 동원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였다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초에 우리가 지금은 익히 알고 있는 박력이라는 단어가 처음 쓰이기 시작했는데, 같은 무렵 추진력이라는 말도 사람에게 쓰이기 시작했다 합니다. 밀어붙이는 힘이라는 뜻의 이 두 단어는 본래 소나 말 같은 가축에게 쓰였던 단어였습니다. 그러나 명령에 따라 물불을 가리지 않고 진격하는 보병형 인간을 원했던 일본 군국주의는 이 말에 남성성을 대표하는 우월한 가치를 부여했습니다. 또 해방 이후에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 군인의 덕목이었던 이 힘의 가치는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힘은 인간의 가치를 결정하는 단일 요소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 합니다. 그래서 경쟁력, 지도력, 매력, 친화력, 지력, 경제력, 창의력, 사고력, 이해력, 논리력, 판단력과 같은 온갖 것들, 심지어 힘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들에까지 힘이라는 이 글자가 붙게 됩니다. 반면에 사랑, 배려, 연민, 도덕, 염치, 기계, 지조, 양심, 정의 같은 단어들에는 력자를 붙이지를 않습니다.
힘 숭배 시대에 이런 것들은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이기에 그렇습니다. 힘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평생 힘들게 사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힘듦, 즉 힘들임은 현대인이 스스로 선택한 삶의 방식이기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을 숭배하는 종교적 열정을 줄이고 힘으로 표현되지 않는 것들의 가치를 소생시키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다면 문명의 전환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힘드는 삶도 끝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런 글인데요. 힘에 대해 말하는 글의 내용이 어떠신가요? 한 사람의 주장이기에 꼭 맞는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마음에 와닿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저는 읽으면서 정말 그렇다. 현대에는 왜 이렇게 힘듦을 선택하며 살아가는가? 수많은 단어에 이 력, 힘을 붙여 그 힘을 통해 자신을 증명하고자 하는 문화 속에서 우리는 지쳐있지는 않은가? 지쳐있는 것이 분명함에도 그간 살아온 관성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그렇게 또 쳇바퀴 돌듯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우울증 통계에 따르면 이십 대 여성 우울증 환자가 우리나라에 가장 많다 합니다. 학업과 진로와 취업에 가장 신경 쓰는 나이대가 바로 이십 대죠. 생각해보면 이 남성 중심의 사회, 무한 경쟁의 시대 속에서 여성으로서의 자신의 자리매김을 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사회를 어떻게든지 버티고 살아가야 하니까 우울증이 찾아오는 거겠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경쟁력, 매력, 외모력, 온통 힘이 지배하는 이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별로 매력이 없고 아주 유약하게 여겨질 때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신앙이라는 것이 수시로 변해가는 흐름 속에서 뭔가 빠른 해결책이 되지 못하는 것으로 여겨질 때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살던 시대의 현실은 어땠을까요? 다니엘의 시대는 막강한 전제군주가 역사 속에서 드디어 자리매기 시작하던 그런 때였습니다. 이 신바벨론의 군주였던 느부갓네살은 갈그미스 전투에서 이집트에게 승리를 거둔 뒤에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 자신들의 지배권을 행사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남유다를 정복하고 종국엔 왕족과 귀족들을 포로로 끌어가게 됩니다. 그때 끌려온 다니엘은 바벨론의 환관장 아래에서 약 삼 년여를 교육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교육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친히 다니엘을 양육하신 것에 있습니다. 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다니엘은 단지 그 바벨론의 뛰어난 문명이 바탕이 된 교육을 받아서 고위 관직에 오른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양육하고 계셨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통치 이 년이 되는 해에 다니엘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느부갓네살의 꿈을 해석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다니엘은 느부갓네살에게 바벨론을 대표하는 박수 무당 정도의 대접을 받습니다. 실제로 사 장 구 절을 보시면 느부갓네살을 다니엘을 향해 박수장이라는 호칭을 하게 됩니다. 때로 우리가 이 부분을 간과하기 쉬운데 바벨론은 다신 종교 문화였기 때문에 다른 민족의 신들을 인정하는 것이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신을 섬기는 것도 힘의 논리가 작용한 거죠. 타 민족이 믿는 신이어도 능력만 검증된다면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니엘 역시 수많은 신들 중 하나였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 인정을 받았던 겁니다. 그런 다니엘의 역할이 무엇이었나요? 왕의 개인사와 국가 중대사에 여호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박수 무당의 역할이었던 거죠. 고대의 흔한 무당의 역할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 바벨론에서 존재했던 것입니다. 바벨론이 보기에 다니엘이 그랬다는 거죠. 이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이어서 느부갓네살의 손자인 벨사살이 통치할 때 큰 연회 중에 갑자기 한 손가락이 나타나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씨를 쓰는 신비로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때 바벨론의 술사 중 어느 누구도 이 글을 읽지도 해독하지도 못했으나 다니엘의 부름을 받아서 벽에 쓰여진 글씨를 읽으며 해독해 줍니다. 이는 오만한 벨사살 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이로 인해 다니엘은 그 나라의 셋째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육 장은 메대 사람 다리오 시대로 전환되는데 이때 다니엘을 경쟁관계로 여긴 왕의 참모들의 음해로 인해 결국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사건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나 그곳에서 다니엘은 어떻게 되죠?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합니다. 아마도 이때 다니엘의 나이는 팔십 세에 가까웠을 것이라고 추측됩니다.
제가 지금 다니엘이 살던 시대의 현실을 말씀드리기 위해 아주 축약해서 다니엘이 겪은 그 주요 사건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사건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강력한 전제군주의 현실, 곧 그 힘의 방식이 작용하는 세계 속에서 이 다니엘이라는 인물이 어떻게 존재했으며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일 장에서 육 장은 바로 그 현실을 보여주고 있고, 그런 현실에서 신앙이라는 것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기에 그렇습니다. 이제 일 장에서 육 장의 서사와 구분되는 칠 장부터는 소위 요한계시록과 같은 묵시적인 요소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칠 장을 보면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바다에서 나오는 네 가지 짐승들의 모습이 등장하고 있죠. 바다는 창조 때의 혼돈을 떠오르게 해줍니다. 그 혼돈 속에서 등장하는 네 짐승은 마치 창조 질서를 거스르는 듯 갖가지 짐승의 모습이 결합된 형태를 띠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을 어렵게 생각하기보다 각각의 짐승들은 당대의 강력한 힘을 가진 민족들을 의미하고 있다 여기시면 됩니다. 보통 네 짐승들을 지금 그 당시에 바벨론과 이후 이어지는 메디아와 페르시아, 또 헬라 제국, 로마를 가리킨다고 보는 해석이 있어요. 마지막 짐승의 열 뿔은 학자에 따라 견해가 다른데, 어떤 견해는 열 뿔을 헬라 제국에서 파생된 셀레우코스 그 왕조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또 팔 절에 작은 뿔이 등장하는데 그 팔 절의 작은 뿔은 셀레우코스 왕조 중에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를 의미한다고 봅니다. 다 외우셨죠? <laughs> 다시 말씀드릴까요? 셀레우코스 왕조라고 있었습니다. 헬라 제국에서 파생된 그 파생된 셀레우코스 왕조에서 또다시 파생된 에피파네스 왕조에 의해서 유대 지역이 다스림을 받았는데 그 작은 뿔이 바로 그 에피파네스 왕조를 나타낸다고 보는 해석이에요. 외우지 마세요. 그런데 이 헬레니즘의 우월성을 강조했던 이 에피파네스는 유대교의 의례와 전통을 다 불법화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을 강제로 제우스 숭배를 포함하여 혼합적인 그리스 유대교 의식으로 변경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전에 멸망에 가증한 것을 세운 것이죠. 그 멸망에 가증한 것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사건이라고 보는 견해가 있는 겁니다. 또한 마지막 네 번째 짐승은 어떻게 보냐면 로마로 봅니다. 로마로 보며 열 뿔은 그 이후에 등장하여 로마의 통치 방식을 이어받을 민족들이라고 해석하는 견해가 있어요.
네 짐승들이 상징하는 이 민족들과 구체적인 역사를 연결하고 또 우리가 이것들을 뭐 다 외우면서 기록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역사 속에 등장할 막강한 권세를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그 이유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유를 알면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면 각 민족들을 짐승으로 빗대고 있는 것은 민족들이 가진 야수의 속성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칠 절에 뿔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뿔은 언제나 권세를 의미해요. 성경에서 나오는 뿔은 언제나 권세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팔 절에 눈들이 나오죠. 그 뿔들에 있는, 작은 뿔들에 있는 눈들과 입이 나옵니다. 우리가 실제로 이 형상들을 생각해보면 아주 혐오스럽고 징그러운 모습일 거예요. 그런데 이 팔 절의 눈들과 입은 이 뿔이 바로 인격적인 실체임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입이 어떤 큰 말을 하고 있어요. 뿔에 눈이 있고 입이 있는데 그 입에서 어떤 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위협과 비방의 말로 자신의 권세를 휘두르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등장하게 될 그 나라들은 모두 칼과 창, 그 힘을 앞세워서 자신들의 지배력을 드러낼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이들이 통치할 기간을 세 때 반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천오백 년이 되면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씀이 아니고 완전수인 일곱의 반인 세 때 반, 이건 그들의 통치가 영원하지 않고 오히려 짧을 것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 또한 고난의 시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힘과 무력으로 통치하는 세계, 그 야수와 같은 강렬함으로 다스릴 세계를 환상 중에 본 다니엘은 구 절에서 왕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형용할 수 없는 형상을 바로 이어서 보게 됩니다. 십에서 십일 절을 보니 하나님은 다니엘이 무섭고 놀랍다고 표현한 그 강렬했던 민족들이 어떻게 되냐면 모두가 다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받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이게 무슨 의미죠? 아무리 야수와 같은 힘을 자랑하는 민족들이라 하더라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라는 말씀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왕좌에 좌정하신 하나님의 모습과 행위가 확증하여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후 다니엘은 누구를 보게 되냐면 십삼 절에서 인자 같은 이를 보게 되죠. 십삼 절에 하늘 구름을 타고 왔다는 건 예수님이 예수님의 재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승천을 의미하는 것이라 여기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해보면 지금 십삼 절, 십사 절은 비록 다니엘이 아직은 인자 같은 이신 메시아가 예수님이심을 알아보지는 못했지만 인자 같은 이신 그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을 통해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권세와 영광이 수여되는 일종의 수여식을 치르는 일종의 수여식을 치르는 장면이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또 그런 예수님을 모든 민족이 섬기고 있는 장면이 환상 중에 보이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이렇게 전하고 있죠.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환상을 보여주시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다니엘은 환상을 통해 이 땅에 있는 무시무시한 권세들의 종말을 보았어요. 십이 절에서 짐승들은 권세를 빼앗겼지만 그 생명은 아직은 보존되었다고 합니다. 짐승들은 궁극적으로 권세를 빼앗겼지만 여전히 때가 이르기 전까지 그 활동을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권세의 활동은 당시, 단지 그 당시의 시대상일 뿐만 아니라 역사 속에서 다양한 형태로 등장하여 반복될 일들이기도 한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 땅의 그 어떤 강력한 권세라 해도 영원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절대로 영원하지 않다는 데 있어요. 다니엘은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권세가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 권세는 영원하고 그 나라는 멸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까지 이해가 되십니까? 수요 말씀 집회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신다는 전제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바벨론, 메디아, 페르시아 시대를 이 다니엘은 다 겪었어요. 다니엘은 제국의 흥망성쇠를 다 경험했습니다. 다니엘은 노년의 나이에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을 통해 제국의 종말을 보며 다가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경험한 거예요. 그 환상을 체험하며 다니엘은 과연 어떤 생각과 감정이 들었을까요? 여러분, 제국의 그 한복판에서 실은 힘겹게 하루하루를 버텨냈지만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이 아니었음을 분명하게 알게 되지 않았을까요? 어쩌면 그 환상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뢰하며 묵묵히 자신의 삶을 살아온 다니엘에게 주어진 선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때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왜 허무하게 여겨질까요? 많은 것을 가진 이들이 세상의 왕처럼 살아가는 것 같고 권력을 누리는 이들이 호의호식하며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은 그 바빌론과 같은 현실에서 다니엘처럼 그저 고요히 기도하며 그저 하나님 안에서 주어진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 별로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는 것처럼 여겨지기에 그런 것은 아닐까요? 그리스도인됨의 가치를 그저 보이는 이 세계의 현실을 기준 삼기에 믿음도 우리의 삶도 허무해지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다니엘은 귀족이었고 결과적으로 높은 고위 관직이 되었다는 사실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다니엘은 포로였고 어쩌면 내시라 할 수 있는 환관이었고 어찌됐든 핍박과 차별이 있을 수밖에 없는 피지배인이었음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니엘은 영적으로 메마른 땅 그 한복판에서 그저 하나님 앞에서 살고자 했고 때마다 기도했고 여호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어려운 난제들을 풀어냈습니다. 그는 사람을 끌어모으는 정치적 선동가도 아니었고 유대민족의 해방을 위한 영웅적 인물도 아니었어요. 어쩌면 그것이 다니엘에 관한 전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다니엘을 통해 세상의 방식이 아닌 다니엘을 통해서만 하실 수 있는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셨어요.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역할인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다니엘이 살았던 그 시대의 현실, 결국엔 영원하지 못할 그 힘의 방식과 권력 추구의 방식과 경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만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우리가 해야만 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부름을 받은 거예요. 그것이 아니고서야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겁니다. 세상은 우리가 기도한다 하여 꼼짝도 하지 않죠. 오늘처럼 우리가 예배로 모인다 하여 세상에 무슨 관심이나 있을까요? 당산동 주민들이 한영교회 교인들 예배하러 간다고 관심이나 있을까요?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온유하고 겸손하게 산다 하여 득이 될 것도 별로 없죠. 그저 자존심만 상할 때가 있죠. 학생들은 주일에 학원을 한 번이라도 더 가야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도 눈을 부벼대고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있을지언정 주일 아침에 그 아이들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거의 기적에 가까운 거죠. 늘 뭔가 손해보는 것 같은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매력도 없고 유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그 방식을 통해 세상에 말을 거시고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겁니다. 교회가 언제 비참해지기 시작합니까? 세상과 똑같은 방식, 그 힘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존재하고자 할 때 교회는 비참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그 현실을 경험하고 있죠. 핑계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허무함과 허탈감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이죠? 솔직히 말해 바벨론이 추구하는 세상의 방식이 더 매력적이에, 매력적으로 보이기에 그렇습니다. 깊은 내면에서는 나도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되지 못한 나의 인생이 초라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내 인생이 허무하게 여겨지는 겁니다. 그러나 그럴 때 다니엘이 보았던 그 새로운 역사의 지평이 우리에게도 선물처럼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신상을 세워 굴복하지 않는 이들을 가차없이 불 속에 내어 던져버리는 그 세상, 권력에 심취하여 경쟁자를 처단하려 음해하는 그 세력으로 인해 괴로워하는 그 못된 현실의 한복판에서 다니엘이 보았던 그 인자 같으니 곧 예수님이 여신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그 인자 같으신 예수님은 세계의 질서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보시기에 그래요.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힘의 방식이 아닌, 경쟁의 방식이 아닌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보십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나라는 화려한 권좌가 아닌 다윗의 영화를 다 상실하여 베들레헴이라는 시골에 자리한 그 가축들이 우글대는 빈 구유에서 시작합니다. 그 나라는 마리아와 같은 처녀의 몸으로 임신하여 사람들에게 말 못한 사정을 가진 모든 이들의 위태로움과 불안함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 나라는 한평생 나병으로, 절름발이로, 맹인으로 살아야 했던 소외받고 버림받은 이들의 그 탄식과 절규 속에서 역사하고 있어요. 그 나라는 자신의 힘을 가지고 나는 이만큼 자격이 있다고 말하는 이들을 단호하게 거절하지만 주님 제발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속으로만 읊조리고 있는 그런 이들을 얼마든지 환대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 나라는 아무도 하기 싫은 종이 되어 더러운 발을 씻기는 것이고, 종국에는 온몸을 씻기기 위해 십자가의 가파른 언덕길을 숨을 고르며 오르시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통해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전혀 다른 세계의 질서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 나라만이 영원하다고 말씀하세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세요. 자신의 처지와 현실과는 상관없이 바로 이 진리에 가슴이 뛰는 이들을 통해 예수님은 당신의 역사를 이뤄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폭력적인 세상의 힘에 그만 상처받고 꿈이 좌절되어 지쳐버린 그런 주눅든 우리의 삶을 있는 그대로 부르고 계세요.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라고 하십니다. 나와 함께 살아가자 하세요. 내가 왕 중의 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진리 안에 거하는 자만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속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 이제 움츠러든 너의 어깨와 그 가슴을 제발 좀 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주눅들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이 세상의 힘에 주눅들지 말고 그 힘을 이제 그만 동경하고 내가 만든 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온전한 자유인으로 살아가라고. 너는 자유인으로 불렀으니 너 스스로를 누추하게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됨으로 나와 함께 살아가자고 우리를 부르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이들도 그렇게 존귀한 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 살아가자고 주님 부르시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허무하게 여겨지십니까? 다니엘이 본 역사의 지평이 우리에게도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멸망하지 않을 나라를 이루시는 예수님과 함께 오늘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내 작은 일상이, 내 작은 기도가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고 있음을 신뢰하며 당당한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 기도하겠습니다.